때문에 어, 아까 하던 얘기를 계속 하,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스닥은 지금 어, 상단에서 하단까지요. 어, 하락 당시는 어, 트럼프와 시진핑의 어, 힘겨루기 무역전쟁이죠. 결국 무역전쟁은 그 화웨이를 타겟으로 삼고 있지만 어, 미국이 원하는 거는 화웨이로 일단 선제 공격을 하고요. 환율입니다. 환율이요. 환율을 개방하기 위해서 지금 어, 하는 것이고요. 어, 지금 어, 중국은 지금 어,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형님들이요. 중국은 망하게 되어 있다. 이런, 이런 말씀 드리고요. 그러면 어, 어제 새벽에요. 어제 그저께 새벽이죠. 이 하락파동에서 어제 그저께 새벽에 적선병이 나고 여기서부터요. 사십 분, 네 시 사십 분부터요. 반등을 하고 예, 적선병이 나타날 때 이놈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가 바닥을 다진 곳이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바닥을 다진 곳이라고 생각한 근본적인 이유는요. 하락도 강했지만 반등하는 폭도 강, 강, 강했고 이 부분에서 생긴 어, 거래량이 어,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것은 여기서 여기가 바닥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했고요. 이 구간을요 최초로 어, 돌파 매수선으로 여러분들한테 어, 제시를 했습니다. 어제요. 돌파 매수하라 이 구간에서 이 말씀 드렸고요. 또한 계속 여기다 그어놨습니다. 이게 돌파 매수, 여기 뭐 돌파 매수, 그죠? 이 구간도 그어놨고 이 구간도 그어놨습니다. 여기요. 오늘 현재요 조정 파동을 주긴 했지만 어, 일봉을 보시면요, 어, 긴 하락 파동이었죠. 여기요. 요, 여기까지요. 요 고점 찍고 여기까지 하락 파동을 줬죠. 그죠? 지금 이거 의미 있는 어, 지금 어, 봉입니다. 일봉상이요. 짱대양봉이 오일평선, 일봉상 오일평선에 올라서고 여기서 오일평선을 이탈하지 않는 흐름의 어, 오늘 어, 파동을 주고 있고요. 이것은 두 개를 따져가지고 뭐 팽이형 이렇게 말씀, 말하기도 하는데요. 강세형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요, 강세형이기 때문에 어, 나스닥의 상방은 유효하다, 계속적이다, 계속적이다 했고, 수익은 좀 이천백, 오늘 수익은 이천백인데요.
어, 거래, 거래일이 지금 나스닥을 네, 네, 어, 네 개의 계약을 가지고 지금 진행 중이고요. 거래일은 칠 개, 칠 거래일 동안, 어, 칠 거래일 동안, 뭐, 보시면요. 칠 거래일 연승을 했습니다. 연승이요. 연승해가지고, 수수료를 뺀, 예, 수수료가 오천만 원 나왔어요. 칠, 칠 거래일 동안 오천만 원 나오고, 수수료 뺀 나머지 수익은 이억 사천칠백사십만 원입니다. 지금요. 칠 거래일 동안요. 이억 사천칠백사십 맞죠, 이게요? 칠 거래일. 오늘, 오늘이 팔 거래일째네요. 그죠? 팔 거래일째예요, 오늘이요. 어, 그렇고요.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할 얘기가 너무 많, 많아요. 너무 많은데, 어, 굳이 하나만 이야기를 한다면요. 엑소더스라고 아시죠? 엑소더스. 한국 잔치는 끝났다. 자본 엑소더스. 예? 한국은행이 발표한 거예요. 자본이 떠나고 있다. 제가 이나가 얘기를 했잖아요. 국내에 있는 외국 자본이 떠나고 있다. 엑소, 엑소더스. 외국인 자본이 이천십팔 년 일월 대비해서 이십일 퍼센트가 탈출했습니다. 이게요. 예. 육백십삼 조가 사백팔십일 조, 일 조로 잘라들었고요. 백팔 조가 증발해버렸습니다. 이십, 이십, 이십일 퍼센트요. 증발해버렸고요. 한국은행이 발표한 어, 경상수지는요, 마이너스 육 점 육억 달러, 칠 년 만에 적자입니다. 이게 좌빨 빨갱이들이 주특기입니다. 이게요. 예? 이노가 다 얘기를 했잖아요. 좌파 좌빨 빨갱이 새끼들은 나라 경제 망치는데 뭐다 일 등이다 이 말이에요. 아, 탑이다 이 말이에요. 좌빨 빨갱이가 나라 정치해가지고 잘된 나라 어디 있습니까? 나이지리아 그랬죠. 예? 나이지리아 지금 쫙 닮아가고 있어요. 예? 좌파 이 대통령이 된 그, 그 터키 대통령이 지금 터키도 박살나고 있어요. 터키도. 여러분들이 그 저 촛불 시위해가지고 끄집어 내린, 예? 촛불 시위가 아니고, 예? 촛불 뭡니까? 촛불 반란이에요, 반란이야. 예? 촛불 반란 일으켜가지고 박근혜를 지금 감금하고 있죠.
예? 끄떡하면 촛불 우는 촛불 우는 촛불 민주주의 이따위 소리 하는데요. 예? 그 작당한 것들이요. 예? 중국에서 지원하고 북한에서 지원하고, 예? 문재인의 작품이죠. 예? 민주노총 막 저걸 해가지고 어, 으쌰 으쌰 해가지고, 예? 찬탈한 거예요, 그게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국제수지. 박근혜 정부 때 이렇게 높았어요, 이게요. 한번 보세요, 이거. 이렇게 올라가는데 왜 어떻게 됐어요? 개쪽 돼버렸어요. 개쪽. 쪽 나버렸어요. 그래프. 예? 마이너스 육 점 육 퍼센트. 이게 바로 좌빨 빨갱이들의 이 본질입니다, 이게요. 예? 자본 유출이요. 자본 유출이 이나가 그런 말 했죠. 국내는 부자들은 다들 어떻게 한다? 돈 가지고 떠난다. 이민이 늘어난다 그랬잖아요, 이너가. 이민 숫자가 늘어난다. 취업 이민은 잘 받아줘요, 다른 나라에서. 예? 취업이 아니고 투자 이민이야, 투자. 돈 수억 가지고 미국 간다면 바로 그냥, 예? 체류 허가증을 내줘요, 그냥. 예? 우대를 합니다. 내국인이 해외, 투, 해외 투자가 삼십팔억이에요. 삼십팔억 사천만 달러. 외국인이 국, 어, 국내 투자가요, 이억 팔천만 달러, 예? 늘은 거예요, 이게 늘은 게. 예? 내국인이 해외 투자가 오십삼억이에요. 오십, 오십삼억 사천만 달러. 사십사 개월 동안 증가세를 이어갔어요. 외국인이 국내 투자는 이십억 사천만 달러예요, 이게. 이렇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한다? 가자, 세금 천국, 선진국으로. 세금 폭탄을 두드럽게 때려버리니까 부자들이 어떻게 다 떠나야지. 예? 상속세, 증여세가 전 세계 최고 높습니다. 상속세, 증여세. 예? 부모들이 쎄 빠지게 일평생 동안 모아놓은 재산을, 예? 아들, 딸에게 물려주려니까 그 세금이요, 예? 폭탄이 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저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그런 게 거의 없, 없거나 너무 낮아요. 그냥 싱가포르로 가는 거예요, 외국으로. 예? 기업들은 기업 못하라고 법인세 이빠이 올렸죠, 법인세. 법인세를 낮춰줘야 기업들이, 예? 기업 활동을 하고 설비 투자를 하고, 예? 노동자들이 예?
실업자를 구제를 하고 이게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또 뭐가 발목을 잡고 있습니까? 예? 민노총이 지금 발목을 잡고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요. 세금 폭탄 대한민국 보라. 그도, 어, 그토록 경고하던 일이 현실로 나타났다. 이노, 이노가 경고를 했어, 이노가. 늘어난 이민 한번 보세요, 이게요. 이민, 이민 한번 보세요, 이게요. 예? 다 떠나고 있어, 다. 예? 중견 그, 그 기업이나 중소기업이요. 그걸 운영을 하려고 해도, 어? 운영을 하려고 해도요. 예? 임금, 임금비 올라가지. 예? 왜 어떻게 하는 거야? 아예 포기하는 거야, 그냥. 외국으로 떠나는 거야, 다. 예? 미국 가서 살려면 훨씬 낫거든. 미국 같은 데 가면요, 땅도 그냥 쓰라고 줘요, 그냥. 여기다 공장 지어가지고 우리 마을 사람들 많이, 예? 구제해달라고. 땅을 제공한다니까요. 예? 싱가포르는 아예 증여세가 없잖아요, 증여세. 예? 상속세, 증여세가 이게 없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떠나는 거야. 예? 떠나, 뭐 떠날 수밖에. 문재인이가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문재인이가. 나라가 개폭망이 돼야, 예? 지금 한국당 지금 자꾸 들어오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 돈, 어, 저, 들어오면, 어? 추가, 이, 저, 예산 책정, 칠, 칠조를 책정해가지고, 그 세금, 국민 세금 걷어가지고 실업자 구제해준다고. 매달 오십만 원씩인가? 그게 뭐하는 짓거리입니까, 그게? 그게 무슨 게 아니에요. 국, 국채를 팔 조를 발행한다는 거죠. 팔 조를. 국채가 뭡니까? 나라 빚. 여러분들의 빚입니다. 빚이요. 예? 오이시디 주요 국가의 상속 증여세 한번 보세요. 한국이 제일 높아. 오십 퍼센트. 예? 한국이 제일 높아요, 이게요. 오이시디 중에. 영국은 아예 증여세가 없어요. 증여세. 예? 덴마크 십오 퍼센트. 이거 대한민국 뭡니까, 이거? 예? 완전히 개폭망을 만들고 있잖아요. 좀비 새끼가, 악마 새끼가 하나가 뽑아가지고 개폭망을 만들고 있잖아요, 지금. 예? 천억 원대 자산가 A씨는 최근 국적을 모나코로 옮겼어요. 국적을. 예?
경쟁이 덜한 곳에서 조용히 살고 싶다는 생각과 자녀들에게 재산을 온전히 물려주고 싶다는 생각에 다 이런 생각 하는 거 아닙니까? 부자들은 다 떠나는 거예요. 달러 사재기하고. 예. 중견기업 오너, 오너들도 말이죠. 싱가포르나 미국으로 간다니까요. 예? 미국 같은 경우는요, 트럼프가 들었어요, 지금. 예. 미국 기업 투자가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요. 육 점 구 퍼센트 한국은 뭡니까, 이거? 아이엠에프보다 더하다는 거예요, 지금요. 예. 기업을 승계하려고 해도요. 지금 삼성이 지금 하오, 화웨이를 그 트럼프가 때리기 때문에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굉장히 좋은데 뭐가 지금 발목을 잡고 있어요. 바이오로직스 지금 검찰 수사를 하고 있어요, 지금요. 기업을 하고 싶어도 못하게 지금 이리 오라 저리 오라 요거 조사한다 저거 조사한다. 예, 압수수색하고 그따위 짓거리를 하는, 하는 거예요. 자빨 이 페미니즘 이 빨갱이, 예, 문재인과 그, 예, 미, 빠루 민주당 빠루, 예, 그래놓고 그, 저, 국민세금 줘가지고 마구잡이로요. 예? 실업자, 뭐, 한 달에 뭐, 실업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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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만 원씩 지원한다. 요 새끼들 요것들. 총선을 겨냥하는 거야, 총선. 예? 요 호로 빨갱이 새끼들. 예? 이것들 때문에 나라가 지금 개쪽, 개쪽망되게 생겼어요. 예? 한국은 엑소더스가 지금 일어나, 벌써부터 일어나기, 일어났어요, 여러분들이요. 예? 엑소더스가 일어났다, 이미. 예? 그 말입니다, 지금요. 예? 이거 보세요. 문재인 엿먹으라고요. 국무부, 미국 국무부, 어? 북한 제재 위반을 제보하는 사람한테는 포상금 오백만 달러 준다는 거예요. 육십억.
문재인 못 믿겠다 이 말이야. 문재인 이거 봐가지고 신고하면 여러분들 그 문재인이요. 저는 마산항에 가가지고 창원 마산 항구에 예전에 문재인이가 러시아산 석탄하고 둔갑시켜가지고 북한산 석탄 수입해서 들어온 곳이 마산 그 항, 항구 그 루트, 루트가 있거든요. 그 매일 가서 그 사진 찍어요. 지난 이, 이 토요일인가 일요일날 가보니까 중국에 큰 화물선 하나가 들어와 있더만 그 사진 촬영 다 했어요. 그요. 육십억 벌라고. 문재인이 하도 말 안 들으니까 신고 하나에 그 육십억 줄 테니까. 예? 문재인, 예? 니는 이 완전 개만도 못하게 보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예? 한마디로 말하면 개 같은 새끼다 이 말이야. 너, 너는. 예, 아베하고는 그 삼 박 사 일 동안 골프 치고 스, 스노 구경하고 저거 해도 문재인이가 이 전화했죠? 예? 트럼프한테. 제발 한국에 좀 와주세요. 일본에 오신 이상 한국에 좀 와주시면 안 될까요? 네? 음, 트럼프가 뭐라고요? 아유, 귀찮다는 듯이, 아이고, 예? 다음에 저, 여기 저, 평택에 미팔군 그, 저, 여기 갈 때, 잠깐 얼굴 좀 보던가 하고 그냥, 예? 쌩 까버렸어요. 예? 이게 그 문재인은 재앙이라니까, 재앙. 예? 이게 나라의 망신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일본까지 와가지고 삼 박 사 일 동안 아베하고 콩 따비 사바라 빠빠빠 하는데, 예? 문재인은 야, 한번 와주시면 안 될까요? 없나? 주접을 싸고 있으니, 예? 그냥 하야해라 그냥. 지금 목숨 주고 지금이라 살아날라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장이 시작됐네요. 하던 말 계속하겠습니다. 이 고 박정희 대통령이 무슨 쎄말뚝 박은 거, 이 문재앙이 짓거리 아니야 이거? 어? 이거 어? 나 김정은이 짓거리라고는 안 보거든. 어? 내가 볼 땐 노무현 때부터 때려 박은 것 같아. 내 아무리 봐도 내 생각해도. 이는 머리가 나빠서 그런가 모르겠지만, 예? 이런 거 저런 거 저런 거 하려면요, 예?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게 지금. 예? 아니, 소설을 써야 되는 거야. 예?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런 거야. 이 정도로 할게요. 그냥. 예. 언제 날 잡아가지고 아주 그냥 다큐로 그냥 아주 해버릴 테니까 다큐로. 예. 다큐멘터리로 아예 그냥. 예. 문제, 문재앙과 민주당, 예? 빠루당, 이해찬이, 예? 이재명이, 박원순이 싹 다 내가 공산주의라는 증거를 내가 들여볼 테니까요. 예? 한번 봅시다. 어. 뭐 주변에 아시는 분들은 하, 인호 선생님 너무 강합니다. 그러다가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뭐 자다가 뭐 달아갈 수가 있습니다. 달아가가 인호 집에 달아오면 우리 진돌이가 내가 뭐 괜히 뭐 뒤지 뒷다리도 아니고 앞다리 쌀 저거 구워준 줄 알아요? 인호 집에 들어오려면 목숨 걸고 들어와야 돼. 개물려 뜯어. 우리 진돌이가 진도에서 지 엄마 아빠가 투견대에서 천편 먹은 개 종자란 말이야 이게. 예? 게다가 나 야설이로 우리 진돌이 앞니빨 그냥 갈아주고 있어 아주 그냥 송곳으로. 목숨 걸고 들어와야 된다니까. 어? 게다가 인호 집에는 도끼가 두 자루 있거든. 도끼가. 어? 목숨 걸고 들어와야 돼 인호, 인호 집에. 어? 자빨 빨갱이. 예? 빠루 빠루 민주당. 어? 나라를 개쪽나는 민주당. 예? 저것들 빨리 말살시켜야 됩니다. 이거요. 국민의 이름으로요. 국민도 뭐하는가 들고 일어나지를 못하고, 어? 뭐하는가 지금. 어? 여러분이 지금, 예? 가족이 지금 어, 직장을 잃고 가족이 헐벗고 굶주리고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어? 언제까지 그렇게 어, 앉아있을 건가? 어? 넋 놓고 있을 건가 이 말이야. 혼자라도 가서 플랜카드 들고 청와대 앞에 가서 시위를 하란 말이야. 그거 못해? 청와대 그 정문 앞에 가가지고, 어? 문시장, 문시장이 하야하라, 물러나라. 내 직장, 어? 살려내라. 그거 못하냐고. 어? 그 정도 용기 없어? 그렇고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요.
지금 미국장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저는 뭐 상방으로 보고 그대로 그냥 어, 기약수 네 계약 가량 들고 가겠습니다. 뭐 이천만 원 오늘도 좀 뭐 이천백만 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요. 한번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황 설명 때문에 뭐 여기 이 구간에서는 한번 털어 줬어야 되는데 그 시, 시간을 놓쳤기 때문에 그냥 뭐, 뭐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여기는 이탈하면 안 되는 선이지만 어, 여기요. 하단 푸른 선은 이탈하면 안 되는 선이지만 이탈했다가 다시 기어 들어가면 매수할 수 있는 선이에요. 이 선이요. 아시겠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이게 저 뭐 C 드라이브가 용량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녹화를 어, 하기도 좀 부담스러워요. 이번 주에 그 위장하다 사가지고 싹 다 옮겨야 되겠어요. 아시겠죠? 예, 이상입니다. 힘들 내시고요. 어려운 장 잘 극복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